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과일인 포도의 착색 원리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인산과 칼륨 십이가 포도의 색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 예정입니다. 과일의 색깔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이 바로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포도의 색깔은 단순한 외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포도의 착색은 생리학적 변화와 화학적 반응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인산과 칼륨 같은 영양소는 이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포도의 색깔은 주로 두 가지 주요 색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안토시아닌과 카로티노이드입니다. 이 색소들은 각각의 특정 환경 조건에 반응하여 포도의 색깔을 변화시킵니다. 안토시아닌은 주로 붉은색, 보라색, 파란색을 제공하며 포도의 피부와 과육에 모두 존재합니다. 카로티노이드는 주로 노란색과 주황색을 제공하며 포도의 색깔에 다양한 변화를 줍니다. 포도가 착색되는 과정은 여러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포도가 성숙해짐에 따라 과육의 산도와 당도 변화가 일어나면서 색소의 합성이 촉진됩니다. 또한 포도가 햇볕을 받으면 안토시아닌이 더욱 활성화되어 색깔이 더 선명해집니다. 안토시아닌 합성은 특정 피에이치 범위에서 가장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포도가 성숙하면서 피에이치가 약산성에서 중성인 삼 점 영에서 칠 점 영 범위로 변하면 안토시아닌을 합성하는 효소들이 더 활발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당도는 에너지 공급원으로 작용하여 색소 합성에 필요한 기질을 제공합니다. 포도당과 과당은 색소 합성 경로에서 중요한 전구체로 사용됩니다. 또한 당도 증가는 삼투압을 조절하여 세포의 수분 상태를 유지하고 이는 색소 합성을 위한 세포 내 환경을 안정화시킵니다. 유리아미노산을 공급하면 이는 광합성 효율을 높여 당도가 증가하게 되고 이는 색소 합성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합니다. 유리아미노산은 식물의 대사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리아미노산을 공급하면 이는 광합성 효율을 높이고 더 많은 당이 생성됩니다. 이로 인해 포도의 당도가 증가하고 이는 색소 합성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합니다. 포도가 성숙하면서 에틸렌과 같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에틸렌은 성숙을 촉진하며 안토시아닌과 같은 색소 합성을 유도하는 유전자들의 발현을 증가시킵니다. 에틸렌은 또한 세포벽을 분해하는 효소의 활성을 증가시켜 과일이 부드러워지고 색소가 표면에 더 잘 드러나게 만듭니다. 이제 인산과 칼륨이 포도 착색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인산은 에너지 대사와 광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안토시아닌과 같은 색소의 합성을 촉진합니다. 인산이 충분히 공급되면 포도의 색소 합성이 활발해지고 더 선명한 색깔을 띠게 됩니다. 반면 인산이 부족하면 색소 합성이 저하되어 색깔이 옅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인산은 포도의 저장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여 과일의 품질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칼륨은 식물의 전반적인 건강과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칼륨은 세포벽을 강화하고 효소 반응을 조절하여 포도의 착색 과정에 기여합니다. 또한 칼륨은 포도의 무게 증가와 저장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여 과일이 더 오래 보관될 수 있게 합니다.
칼륨이 충분히 공급되면 포도는 더 건강하고 강한 세포 구조를 가지며 이는 착색이 고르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칼륨이 부족할 경우 착색이 불균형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인산과 칼륨은 환경적 요인과 상호작용하여 포도의 착색에 영향을 미칩니다. 온도, 햇빛의 양, 수분의 정도가 색소의 합성과 분해에 영향을 미쳐 착색 과정에 변화를 줍니다. 이러한 환경적 요인들과 적절한 시비 관리를 통해 최상의 색깔을 가진 포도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포도의 착색은 복잡한 화학적 및 생리적 과정의 결과이며 인산과 칼륨 시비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색소의 합성과 환경적 요인들이 상호작용하여 우리가 아는 다양한 색깔의 포도를 만들어내죠. 이 과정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포도의 품질을 더 잘 이해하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포도 착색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포스피론케이입니다. 포스피론케이는 아인산, 폴리인산과 칼륨, 그리고 다양한 미량 요소가 들어있어 포도의 착색을 돕습니다. 기존의 인산칼륨이나 인산 제품은 대부분 기비용이나 양액 원료로 사용되지만 포스피론케이는 엽면 시비 전용으로 개발되어 잎, 과일, 줄기 등의 흡수율을 극대화합니다. 포스피론케이는 기존의 양액 원료 제품과 비교했을 때 잎이 경화되는 비료 스트레스가 없으며 과일의 색을 자연스럽게 발현시킵니다. 이를 통해 과일의 색이 탁하거나 죽은 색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선명한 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레오입니다. 오레오는 십 퍼센트의 유리아미노산과 삼십육 퍼센트의 짧은 사슬 펩타이드를 함유하고 있어 광합성을 도와 당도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포스피론케이와 오레오를 사용하면 포도의 착색과 당도를 동시에 개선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포도를 생산하기 위해 이 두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두 제품 모두 백 년 이상의 역사와 노하우를 가진 유럽 최대 규모의 액체 비료 회사인 스페인의 히로그라 회사에서 제조한 고품질 제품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으로는 여러분들이 모르셨던 흡수율 좋은 칼슘 비료를 고르는 법에 대하여 소개할 예정입니다. 더 많은 과학적 이야기와 흥미로운 주제를 다룰 예정이니 계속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